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이렇게 라이브를 시작하니까 그래도 가운이라도 입고 하는 게 낫겠네요. 너무 가운 안 입으면 너무 볼품이 없어서. 사실 오늘 한 시 오십 분에 제가 <clears throat> 좀 전립선 암 호르몬 치료에 대해서 이렇게 특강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그 사정상 직접 그 강의 내용을 보여줄 수가 없어서 제가 이제 한 시에 어, 준비했던 내용 대체적으로 요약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사실 오늘 이제 강의를 하려고 했던 건 전립선암 치료 중에 어, 호르몬 치료에 관련된 거고, 예, 여러분이 호르몬 치료에 대해서 좀 아직 좀 생소하실 텐데, 저희가 이제 전립선 치료에 대한 약간 그 흐름을 보면 사실 어, 이 기까지가 이제 전립선암 초기인데, 어, 이, 만약에 이 기로 진단이 되면 당연히 환자의 이제 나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전립선암 적출술을 할 수도 있겠고, 어, 방사선 치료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는 얼리는 치료해서 cryo surgery도 가능하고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면 이제 삼 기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하냐, 전립선암 삼 기. 삼 기는 A와 B로 나뉘는데, A는 전립선 껍질까지 가 있는 거고, 어, B는 이제 정낭, 전립선에 이제 붙어 있는 정낭까지 가 있는 게 어, 삼 기이고요. 사 기는 이제 주변 장기로 이제 전이가 됐을 때인데, 어, 그럴 때는 어떻게 보면 복합 치료를 합니다. Combination therapy라고 해서 수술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수술을 하고 남은 부위를 또 방사선 치료를 하기도 하고, 방사선 치료를 안 하고 바로 호르몬 치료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 수술을 않고 방사선 치료로 전립선암을 조금 억제시킨 다음에 전신적인 그 전이 상태는, 전신적인 치료는 호르몬 치료로 재발을 막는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제 전립선암은 이렇게 일 기부터 사 기까지가 있지만 또 중요한 게 이제 타 기관으로 전이입니다. 만약에 전이가 이제 된 부분들은 첫 번째 치료 옵션이 사실은 호르몬 치료예요.
그래서 어, 궁금하시죠? 이게 제가 이제 점심으로 지금 배달을 시켰고, 어, 아침 진료가 이제 겨우 끝났는데 보니까 백 명 넘게 제 환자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볍게 지금 식사를 하려고 이렇게 짬뽕을 시켰고, 이렇게 만두가 있습니다. 배고프실 텐데 식사하면서 여러분도 들으세요. 그래서 전립선암은 이제 전립선암이 국한된 일, 이 기, 그리고 전립선 껍질이나 정낭에 간 삼 기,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게 전이 여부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이가 되신 분들은 이제 호르몬 치료가 필요해요. 근데 호르몬 치료가 어, 뭐, 뭐냐? 도대체 호르몬 치료가 뭘까? 그것은 전립선암을 이제 어, 진행시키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남성 호르몬인데, 그 남성 호르몬을 차단시키는 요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이게 호르몬제를 주사로 맞게 되면 이제 전립선암 진행이 낮아지게 되고, 어, 신기하게도 이렇게 전립선암 진행이 낮아지게 되면 그 피에스에이 수치가 검출이 안 되게끔 이렇게 떨어지는 환자들도 있어요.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없이도. 어, 그 다음에 이제 호르몬의 치료를 하다가 호르몬의 이제 감수성이 떨어지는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차 호르몬제들도 있거든요. 최근에 많이 개발된. 어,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어, 항암 치료 이런 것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어, 그리고 전립선암 호르몬 치료는 거의 어, 약간 평생 개념, 어, 최소, 최소 이 년을 하고 계속 지켜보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이제 중단하기도 합니다. 중단했다가 다시 전립선암이 재발을 하는 양상을 보이거나 피에스에이 수치가 올라가게 되면 그때 간헐적으로 다시 어, 시작하는 방법도 있고요. 어쨌든 호르몬 치료제는 굉장히 다양하고 치료가 복잡해서 제가 그 간략적인 내용만 좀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